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겨울 아우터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패딩, 무스탕 고르는 방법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겨울 아우터 일 편 못 보신 분들은 일 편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날씨가 추워졌는데 입을 패딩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패딩에 대해서 모르시는 겁니다. 오늘 내용만 알더라도 매년 겨울이 기다려지실 거예요. 올해는 역대급 추위, 역대급 겨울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똑똑하게 패딩을 준비해서 따뜻하게 이번 겨울 나시길 추천드릴게요. 부모님한테 무턱대고 비싼 패딩 사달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내용만 아신다면 굳이 비싼 패딩이 아니라도 충분히 예쁘고 따뜻한 패딩을 구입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사실 패딩하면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롱패딩 사야 되나요? 숏패딩 사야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리를 딱 해드리면 둘은 같은 옷이 아닙니다. 숏패딩은 단순히 방한 기능이 있는 옷이 아니라 개성을 반영하는 패션 아이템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활동성도 편하고 디자인도 다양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낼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이 된 것이죠. 롱패딩은 반면에 보온성은 뛰어나긴 하지만 활동성이 떨어지고 스타일링에 한계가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롱패딩과 숏패딩은 아예 다른 아이템이고요. 살 때의 기준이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롱패딩을 살 때는 보온성에 특화된 소재와 브랜드를 확인하고 구입을 해야 되고요. 숏패딩은 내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과 패딩 브랜드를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숏패딩을 구입을 할 때는 단순히 기능만 보고 구입해서 안 됩니다. 디자인과 소재, 기장 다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디자인을 볼 때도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행하는 디자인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해야 돼요. 포인트가 강한 제품은 손이 안 가기 마련입니다. 매년 입어야 될 패딩인데 디자인이 과하게 된다면 한 번 입고 질려서 자주 입기 어렵겠죠. 그리고 두 번째, 굳이 고가의 브랜드를 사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몽클레어부터 고가의 패딩을 여러 개 입어봤지만 가격 대비 보온성도 떨어지고요. 스타일링도 어렵습니다. 그 브랜드가 내 스타일과 찰떡으로 맞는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굳이 명품 패딩을 살 필요가 없어요. 제가 온도 테스트 다 해봤거든요. 보온성 차이 크게 없어요. 숏패딩은 내 스타일에 맞는 유행 안 타는 패딩을 사면 끝인 겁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피하는 브랜드는 노비스, 맥케이지, 몽클레어, 모스너클, 스톤아일랜드 이 브랜드는 피합니다. 슬림 핏이기도 하고요. 가격 대비 보온성 떨어지고 스타일도 아쉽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하이엔드 패딩을 굳이 구입을 하고 싶다면 차라리 캐나다 구스나 파라 점퍼스의 고비 점퍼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디자인도 살짝 가미가 되어 있고 포지션도 확실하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해요. 나머지 브랜드는 굳이 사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등골 브레이커 되실 필요가 없어요. 숏패딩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시봉제, 퀼팅 라인이죠. 두 번째는 겉면의 소재, 세 번째는 포켓 디자인입니다. 세 가지에 따라서 디자인과 무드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고려를 해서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 패딩의 종류는 기본 푸퍼입니다. 빵빵한 가장 기본적인 푸퍼 디자인으로 캐주얼한 룩부터 미니멀까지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는 기본 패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빵빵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만큼 슬림 핏 바지와 매치를 하게 된다면 정말 올드하고 최악의 패션이 될 수가 있어요. 적당히 여유 있는 바지와 매치를 하는 게 잘 어울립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너무 심플하게 코디를 하시면 안 됩니다.
심플한 만큼 바지 실루엣이나 포인트를 가져가야 돼요. 와이드 슬랙스나 여유있는 데님 팬츠로 상의와 밸런스, 실루엣을 맞춰야 되고요. 좀 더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면 카고 팬츠의 디테일이 있거나 소재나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깔끔하게 입고 싶을 때는 이너를 니트나 가디건이나 터틀넥으로 고급스러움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이나 장갑, 모자, 가방 등 액세서리까지 신경을 써서 입어야 하는 아이템이에요. 신경 쓸 게 많긴 하지만 그만큼 유행 안 타고 트렌디한 아이템과 믹스하기 좋기 때문에 매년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패딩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푸퍼를 살 때는 개인적으로 브랜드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나에게 맞는 가격대로 사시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기본적으로 푸퍼가 잘 나오는 브랜드는 지오다노, 스파오, 무텐다드가 잘 나오고요. 좀 더 미니멀한 느낌으로 고급 소재를 찾는다면 인사일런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인 푸퍼 사는데 이 이상의 가격대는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살짝 디자인이 가미된 패딩이 있는데요. 스트리트한 숏 패딩입니다. 기본 푸퍼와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소재의 광택감, 텍스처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고가 주는 힙함을 가지고 있죠. 이런 숏패딩은 더블 코트와 마찬가지로 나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표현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후드부터 모자, 선글라스, 안경까지 다양한 액세서리와 매치하기가 굉장히 쉽고요. 코디의 개성과 힙함을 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노스페이스가 있어요. 디자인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로고 하나만으로도 힙한 감성을 줍니다. 기본적인 힙한 패딩을 찾는다면 노스페이스 숏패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살짝 높기 때문에 대안도 있습니다. 국내 도메스틱에서 힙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노매뉴얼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포지션에 딱 맞는 패딩이거든요. 오히려 입으면 핏이 만족스러울 겁니다. 살짝 가격대와 감성을 높인다면 스투시 추천드리고 싶어요. 로고가 없더라도 스투시만의 퀼팅 모양과 광택감이 스트리트한 코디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담백하면서 힙한 느낌으로는 에임 레온도로의 패딩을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사시봉제가 없는 기본적인 패딩이 있습니다. 사실 오라레에서 시작한 디자인으로 이제는 다양한 브랜드도 출시하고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퀼팅, 사시봉제가 없는 스타일로 미니멀함에 특화된 패딩입니다. 쿠어, 유스, 코스 브랜드에서 구입할 수 있는 패딩이고요. 이런 패딩을 입을 때는 감성을 살짝 녹인 코디가 잘 어울리거든요. 아메카지 코디 잘 어울리고요. 미니멀한 코디, 살짝 힙한 코디도 잘 어울립니다. 바지는 카고 팬츠나 슬랙스, 신발은 어그나 스웨이드 소재를 선택해서 감성을 추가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컬러는 마찬가지로 무조건 블랙이 일 순위입니다. 패딩은 우리가 한 번 입는 게 아니라 매주 매일 입는 옷인 만큼 다양한 옷들과 괴리감 없이 매치가 가능해야 되니까 블랙을 무조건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블랙이 준비가 됐다면 그때서야 그레이, 브라운, 아이보리 이 정도 순으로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리를 하자면 데일리 룩에 다양한 룩에 매치를 하실 거면 기본적인 푸퍼, 미니멀한 패딩이나 글로시한 패딩은 개성과 스타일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 숏패딩 구입할 때 혼용률 중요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숏패딩은 보온성보단 스타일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디자인을 일 순위로 설명을 드린 거고요. 롱패딩을 구입을 하실 거면 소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롱패딩 소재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롱패딩이 왜 필요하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겨울에도 야외 활동을 많이 하거나 스포츠를 즐기거나 캠핑을 할 때 생존템 패딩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롱패딩을 구입할 때 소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패딩 충전재를 알아야 되는데 구스다운, 덕다운, 인공 충전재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구스다운, 덕다운은 천연 소재인데 같은 중량 대비 좋은 보온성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가격대가 높은 단점을 가지고 있죠. 거위털이 더 길고 크기 때문에 보온성이 높고 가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스다운도 서식지마다 가격이 다르거든요. 추운 지역인 폴란드, 헝가리, 시베리아 털들이 중국산 털보단 비싸니까 구입할 때 생산지, 서식지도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솜털, 깃털 비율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저도 이번에 패딩을 만들다가 캔슬했습니다. 팔 대 이 비율로 구스다운을 구입을 했는데 옷을 만들고 성적 확인해보니 칠 대 삼, 육 대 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패딩을 취소했습니다. 이 깃털은 솜털 사이에 공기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로 적당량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소재일수록 구 대 일 비율이고요. 칠 대 삼, 육 대 사는 이불에 많이 사용하는 혼용률이기 때문에 옷을 구입하신 분들은 최소 팔 대 이, 구 대 일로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패딩 소재에는 웰론이라는 소재가 있습니다. 인조 오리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인공적인 합성 섬유입니다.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좋은데요. 패딩 특유의 털빠짐도 적은 장점도 가지고 있죠. 관리도 쉽습니다. 근데 왜 뭐가 문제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가장 큰 단점이 있어요. 오랜 기간 입으면 빵빵함이 쉽게 죽는다는 겁니다. 천연 소재와 살짝 무겁고 빵빵함이 덜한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가격대가 좋기 때문에 저가대 패딩에 많이 사용되어 있기도 하죠. 그래서 학생분들은 비싼 패딩 살 필요 없고요. 웰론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패딩 소재를 볼 때 정말 중요한 게 우모량이거든요. 우모량에 따라서 보온성과 무게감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숏패딩 기준으로는 삼백 그램 이상 들어가야 빵빵함과 적당량의 우모량이 들어갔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롱패딩 같은 경우에는 사백 그램 이상 들어가야 빵빵하면서도 보온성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패딩을 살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바로 필 파워인데요. 높을수록 좋습니다. 높을수록 공기층을 많이 확보할 수 있고요. 필수로 체크해야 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일단 최소 육백에서 많으면 팔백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보온성을 생각하신다면 최소 칠백 이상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깐깐하게 챙긴 패딩 브랜드 세 가지만 딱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코오롱 스포츠의 안타티카입니다. 남극에서 견디는 보온력을 컨셉으로 고어텍스 소재와 유럽 구스다운 구 대 일 비율로 들어가 있습니다. 최고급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요. 부모님 등산 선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는 패딩의 정석 노스페이스의 히말라야 추천드리겠습니다. 고어텍스 소재와 구스다운 구 대 일 비율로 들어가 있고요. 진짜 보온성 끝판왕입니다. 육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빵빵하죠. 하지만 가격대가 다소 높습니다. 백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현장에서 오래 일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패딩이에요. 다음 세 번째는 아크테릭스 파이어브 에이알입니다. 기능성 패딩 끝판왕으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심플한 실루엣과 육백 그램의 가벼운 무게감으로 보온성 대비 기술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무겁고 따뜻한 게 아니라 가볍고 따뜻한 게 기술력 끝판왕인 겁니다. 그게 아크테릭스예요. 롱패딩이 준비가 됐다면 마지막 남자들의 끝판왕 아우터 무스탕 준비를 해야 됩니다. 파일럿들이 입었던 군복에서 시작한 옷입니다. 저는 남자들에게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옷 중에 하나예요. 일단 톰 하디가 입는 걸 보면 흰 티에 무스탕 하나만 딱 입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죠.
코트나 패딩보단 나만의 스타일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아우터라고 생각이 되고요. 가을의 가죽 자켓처럼 겨울의 상남자처럼 코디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스탕 자체가 장단점이 명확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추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무게를 감당할 수 있냐. 리얼 무스탕 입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흰 티랑 입어야 할 정도로 굉장히 무겁고 거칩니다. 하지만 그만큼 좋은 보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대로 된 무스탕은 가격대가 엄청 높아요. 최소 칠십, 팔십에서 백만 원대 넘어가는데요. 그 전에 내가 무스탕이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페이크 레더 무스탕으로 입문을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친환경 소재도 잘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활용도 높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무스탕의 멋과 보온성을 챙긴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다. 입문용이라면 론트와 콜라보한 제품도 가격 대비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 무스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입고 만족을 하신다면 그때 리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리얼 어떤 제품이 좋냐면 일단 첫 번째는 쇼트입니다. 진짜 남자의 무스탕 브랜드라고 할 수 있고요. 무스탕 하면 가장 생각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나는 브랜드가 콕핏인데요. 소재감이나 실루엣, 상남자 느낌을 봤을 때는 쇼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쇼트 자체가 뉴저지의 가족이 운영하는 공장에서 제작될 정도로 퀄리티와 견고함은 증명이 됐고요. 가격대는 백만 원 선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들어가 있지만 오래 입을 수 있는 무스탕 브랜드라고 한다면 아크네 스튜디오의 무스탕, 브루넬로 쿠치넬리의 무스탕, 벨루티의 무스탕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무스탕 제품들은 거의 몇백만 원, 천만 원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진짜 고퀄리티 끝판왕 무스탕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겨울 아우터 총정리 영상 일 편, 이 편을 마쳤습니다. 이 영상을 토대로 겨울을 준비하신다면 실패 없는 겨울 쇼핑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로 다 준비를 하셔가지고 행복한 한 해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끝으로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가 십이월 초에 모태솔로 소개팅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냥 컨텐츠가 아니라 정말 대형 컨텐츠고요. 사 대사 소개팅이 될 것 같습니다. 모태솔로 남성분들 중에서 나는 올해 소개팅을 하고 싶다, 연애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사연과 함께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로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여성분들 섭외하고 있고요. 정말 재미있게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태솔로 남성분들 제가 스타일링 변화 완벽하게 해드릴 테니까 스타일 걱정 없이 그냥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